전에 유시민 작가님이 그러셨잖아. 지가 C급인 놈은 부하도 C급 미만으로만 쓴다.
어, 그다음에 맞습니다.
그러니까 똑같은 것들끼리 앉아가지고 충암고등학교 일 년 선배가 하는 말만 듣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다가 군대도 안 갔다 온 게 저기 앉아가지고 제가 보니까 계엄 준비한다고 한 게 윤석열이는 저거 글자 써주는 거 한번 읽어본 거하고 이발한 거밖에 없어. 이발은 하고 와서 앉아있더라고. 그 발표할 때 제가 저거 술 처먹고 미친 짓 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유심히 봤거든 계속.
뭐 그런 걸.
근데 얼굴이 술 먹은 얼굴은 아닌데 이발을 했어. 그래서 내가 저거는 지 나름대로 준비했구나 저 자식이. 내가 그 생각을 했는데 그 직관에는 굉장히 신경 썼더라고 외모에.
어.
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워야 되는데 윤석열, 김용현, 박안수 얘네들은 반드시 사형시켜야 됩니다. 이거를 지금까지 대한민국 역사 이래로 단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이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.
벌써?
사형으로 다스리지 않으면 제이의 김용현, 윤석열, 박안수 또 나옵니다.
벌써?
다른 얘기는 필요 없습니다.
어.
저는 윤석열 사형에는 반대예요. 그거는 가둬놓고 먹고 싶은 거 못 먹이게 하는 게 훨씬 먹는 거에 진심인 놈인데 놈 사형은 제가 반대입니다.